안녕하세요. 근로복지공단의 근복이입니다. 오늘은 건설업 확정정산의 절차에 대해 안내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정산이란 공단과 보험가입자 간 당해 보험연도의 보험료를 정리하는 일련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건설업 확정정산은 고용산재보험료의 성실한 신고와 납부를 독려하고 고용산재보험료 정산을 통해 보험료 부담의 형평성을 높이기 위해 시행되는데요. 관련 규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사업장이 건설업 확정정산의 선정 대상이 될까요? 먼저 확정정산 계획에 따라 매년 3차에 걸쳐 확정정산 대상 사업장을 선정하는데요. 국세청 보수 대비 확정보험료가 적게 신고된 사업장, 사업 개시 공사에 대한 임금총액 추정액 대비 보험료가 적게 신고된 사업장, 국세청 결산자료 중 재료비가 매출액 대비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사업장 등 확정보험료 보수총액의 착오 및 누락 신고가 예상되는 사업장을 대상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확정정산 선정 기준은 정산 결과 분석 등을 통해 매년 수립되는 확정정산 계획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대상 선정의 공정성을 위해 외부위원이 참석한 선정위원회에서 전국 단위로 신고된 보수와 선정 기준에 따라 추정된 보수 차액을 비교하여 차액이 큰 상위 사업장을 우선순위로 선정한답니다. 그럼 이번에는 건설업 확정정산의 절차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확정정산 선정위원회의 대상 선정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 해당 지역본부에서 사업장으로 정산을 안내하며 사업장에서 제출된 자료를 활용하여 정산이 실시됩니다. 정산이 완료되기 전 정산 결과에 대한 소명 기회를 제공하며 최종 정산 완료 후 결과가 통지됩니다. 이후 정산 결과에 이의가 있는 경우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각 절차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확정정산 대상으로 선정되면 먼저 공단에서는 정산 안내와 함께 정산 관련 주요 자료들을 요청하게 되는데요. 사전 제출 자료로는 재무제표 증명원 및 계정별 원장과 건설공사 기성실적, 현장별 공사원가 명세서, 그리고 사업장 보수산정 제외자료가 있습니다. 계정별 원장은 회계사무소를 통해 엑셀 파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정산 실시 단계에서 사전 제출 자료 검토 후 인건비 및 외주공사비 계정 외에 다른 계정에 포함되어 있는 인건비나 외주공사 항목을 확인하기 위해 추가 자료를 요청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정산을 위해 공단에서 요청하는 주요 제출 서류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결산 자료로 재무제표 증명원과 계정별 원장이 있습니다. 장비 사용료 및 재료비 등 다른 계정의 세부 항목 확인을 통해 인건비 및 외주공사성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자료입니다. 다음 공사실적 관련 자료로는 원하도급 확인 및 원하도급 비율 산정을 위한 건설공사 기성실적과 하도급 공사 증빙을 위한 하도급 계약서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장에서 신고한 확정보험료 산출 및 적정신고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공단에서 제공된 보수조정 내역서와 보수 산정에서 제외되는 보수를 확인하기 위한 증빙 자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렸던 자료들은 사업장에 공통적으로 요청되는 자료이며 사업장의 상황에 따라 추가 자료를 요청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요청한 자료가 제출되고 나면 이제 정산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정산은 서면 정산과 현지 정산으로 나뉘고 대부분의 사업장은 서면 정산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거나 제출된 자료를 통해 보수 산정이 곤란한 경우에는 현지 정산을 실시합니다. 정산 실시 단계에서는 건설업 본사와 현장으로 보수를 분리하고 적용 제외 보수를 확인하며 각 계정에서 외주성 공사 또는 인건비로 추정되는 항목을 추출합니다. 이때 공단은 추출한 계정 또는 항목을 포함해 보수 총액 및 보험료를 산정하고 그 내역에 대해 사전 알림을 통한 소명 기회를 드리는데요. 소명 의사가 없거나 소명 자료가 제출되지 않으면 최종 정산이 완료되고 보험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필요한 소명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사전 안내 및 소명을 통해 최종 정산이 완료되면 반환 예상 보험료 또는 추가 납부 예상 보험료를 결정 통지합니다. 이때 정산 결과 추가 징수 금액이 발생한 경우 완납증명원 발급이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2022년도 확정보험료를 정산 시 추가 징수 보험료의 납부 기한은 2023년 3월 31일로 정산 완료와 함께 체납보험료가 되어 완납증명원 발급이 제한됩니다. 따라서 정산 직후 완납증명원을 발급받고자 하는 경우 정산 결과 사전 안내 단계에서 안내되는 추가 징수 예상 보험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결정 통지에 따른 이의 제기 방법을 안내하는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건설업 확정정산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세부적인 사항은 안내 공문의 정산 담당자에게 문의해 주시면 더욱 자세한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